안녕하세요. 국제서류인증기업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미성년자 자녀가 해외여행을 갈 때 꼭 필요한 부모 여행 동의서의 발급 및 인증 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여름철이 되면서 아이들과 해외여행 계획을 세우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이번 여름 방학을 맞아 자녀들이 단기 어학 연수나 해외여행, 해외 봉사를 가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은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부모 여행 동의서는 만 십팔 세 미만의 미성년자가 부모나 법적 보호자 없이 해외여행을 할 때 필요한 문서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 아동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미성년자의 안전한 여행을 위해 출입국 과정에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이 동의서가 필요한 경우는 다양합니다. 부모님과 동행하지 않는 해외여행, 교환 학생 프로그램 참여, 자녀만 떠나는 어학연수, 해외 봉사 등 부모 모두가 동반하지 않는 미성년자 자녀의 해외 출국에는 부모 여행 동의서가 요구됩니다. 부모 여행 동의서가 없으면 미성년자 자녀가 출입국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항공권과 비자가 준비되어 있더라도 동의서가 없으면 출국이 거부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셔야겠죠. 한국통합민원센터는 부모 여행 동의서의 발급부터 시작하여 필요하다면 공식 번역과 아포스티유 인증까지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모 여행 동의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서류 서비스를 찾아보실 수 있으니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꼭 필요한 준비, 한국통합민원센터 잊지 마세요.